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증거 위조죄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송옥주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은 허위의 사실을 입증할 목적으로 증거를 만들거나 사용한 경우도 증거위조죄로 처벌할 수 있도록 하는 형법 개정안을 오월 십이일 대표 발의했습니다. 최근 형사재판 과정에서 의뢰인의 감형을 목적으로 증거를 생성해 법원에 이를 제출한 혐의로 기소된 변호사에 대해 대법원이 무죄 취지로 판단한 사건을 법 개정으로 개선하기 위함입니다. 본죄는 타인의 형사사건이나 징계사건에 관하여 수사기관이나 법원 또는 징계기관이 국가의 형벌권 또는 징계권의 유무를 확인하는 데 관계있다고 인정하는 일체의 자료를 위조하는 범죄를 뜻합니다. 증거위조죄에서 말하는 위조는 문서위조죄와는 달리 새로운 증거의 창조를 의미하는 것으로 존재하지 않은 증거를 이전부터 존재하고 있는 것처럼 작출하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위조에 해당하는지를 판단할 때는 증거 방법 자체를 기준으로 해야 하고 그것을 통해 증명하려는 사실이 거짓인지 진실인지에 따라 위조 여부가 결정되어서는 안 됩니다. 해당 혐의가 인정된다면 형법 제백오십오조 일항에 의하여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칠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되며 증거에는 양형에 관한 자료도 포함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증거의 위조는 증거 방법의 위조를 의미하는 것이므로 만약 그 자체에 아무런 허위가 없다면 위조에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변호사가 피고인의 형량을 낮출 목적으로 재판부에 제시한 양형자료는 증거에 해당하지만 이 증거 자체가 허위가 아니라면 이를 바탕으로 거짓 주장을 하더라도 처벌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증거를 위조한 사실이 명백하다면 실형을 배제할 수 없으므로 반성문 등을 지속적으로 제출하여 선처를 호소하는 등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일대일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전 지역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